여러분, 인천 서구 정서진로 70 리본카 청라지점. <laughs> 이 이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예, 여기는 현재 인천 서구 청라에 위치한 리본카 청라지점이고요. 저는 리본카 청라지점의 차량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세일즈 매니저 김신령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매우 습합니다. 더운 걸 떠나서 동남아보다 더 습한 기운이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는데요. 직영공장 5,000평을 누비고 다니면서 중고차 비대면으로 구매해도 된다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오늘부터 또 열심히 화이팅 넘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본카 쇼핑라이브 7월은요. 저희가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상담만 주셔도 원래 주유상품권 5,000원 드리고 있고요. 구매해 주시면 5만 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우산도 추가로 드리고요. 플러스 안심번호 있잖아요. 번호판 부착. 여성 운전자분들이 번호판이나 자기 핸드폰 번호 노출되는 게 조금 그렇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안심번호 2만 원이 넘는 안심번호 주차판, 그 다음에 우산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번호는 1812입니다. 오, 흰색 컬러 1812 더 뉴 그랜저고요. 연식은 20년 1월에 주행거리 68,000입니다. 3.3 엔진입니다. 2.5는 아니고요. 3.3의 Exclusive고요. 판매 금액 이 차는요, 2,490만 원입니다. 2,490만 원. 아, 신영 차장님의 복면을 좀 까칠하대요. 저 좀 까칠합니다. 그러니까 예민합니다. 조금 예민한 성격이라 이번에 저희 교육받으러 왔을 때 각 지점의 매니저분들을 많이 만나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어떻게 그렇게 40대, 50대를 팔 수 있냐, 뭐 어떤 방법이 따로 있냐 이러는데, 저는 되게 예민하고 까탈스러워서 루틴을 정해놓은 걸 절대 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막 그때 막 고양이 막 그런 거나 이것저것 막 사진 보내면 거의 7시 10분 막 이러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출근에서는 7시 반이라 그걸 누구한테 권장하진 않고 제가 스스로하고 남들보다 1시간 반을 벌었다고 반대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찍 와서 아 이런 게 아니라 나는 7시 반에 출근했으니까 남들보다 일할 수 있는 시간이 1시간 반이나 있네? 임원 여러분 보고 계시죠? 제 마인드가 그렇다고요. <laughs> 디지털 계기판. Exclusive는 원래 디지털 계기판이 안 들어가요. 근데 얘는 추가가 돼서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면서 Exclusive인데 캘리그래피처럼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내비게이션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갑니다. 요거는 그냥 기본입니다. X는 계기판이 빠지는 거예요. 메모리 시트도 그냥 들어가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고요. 통풍 열선 기본 사양에 무선 충전, 키는 카드키까지 3개입니다. 큰 사고는 없었지만 판금 도색은 도어 쪽에 있었네요. 조수석 뒤쪽 도어 단순 판금 도색만 있었던 외장 컬러는 화이트지만 내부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판매 금액이 2,490만 원에 3.3 엔진이고요. 사실 더 뉴 그랜저나 G80 타시면서 연비 걱정하실 것 같으시면 처음에 소개시켜드렸던 아반떼 사셔야죠. 전기차 사셔야죠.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조금 더 정숙한 3.3 뭐 타시는 게 금액은 2.5보단 지금 출고가에 대비해서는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 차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